안녕하세요. 무선문 야셰프입니다. 자, 차 이름은 인퍼노 네오입니다. 교쇼 인퍼노 네오고요. 자, 굉장히 차를 이제 돈을 좀 많이 들였어요. 그리고 차를 잘 하려고 세팅 어저께 했고, 오늘 딱 했더니 필터가 너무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요. 이 필터를 이제 이십팔 급인데 이십일, 이십오 다 공유입니다. 팔, 오, 칠, 사, 칠 번으로 해서, 자, 요거로 자, 자, 비닐 작업 돼 있죠. 싹 꽂아가지고 안전하게 세팅하려고 합니다. 자, 올라가서 한번 시동도 걸어보고 주행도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 제품은 인퍼노 나인. 자, 인퍼노 나인하고 좀 다르죠. <clears throat> 자, 인퍼노 나인은 이렇게 납작한데요. 납작하고 이렇게, 음, 요거는 이제 필터가 안에 먼지가 안 들어가게끔 일단 이제 되고, 일 차적으로 이렇게 막아져 있는 게 이게 물도 안 들어가게끔 돼 있고요. 여기 안쪽으로 이제 공기가 들어가는 겁니다. 얘는 이제 오픈돼 있고요. 인퍼노 요건 나인, 요건 칠 점 오 되겠습니다. 자, 필터에 대한 내용은 자, 이렇게 팔, 오, 칠, 사, 칠로 한번 검색하셔가지고 필터도 한번 교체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. 기본 필터보다 훨씬 더 좋을 거예요. 사이즈도 많이 차이 나죠? 오케이. 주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케이. 짜잔. 짠. 칠, 엠피 나인, 엠피 칠 점 오 네오. 오케이.